이낙연 새로운미래 공동대표가 조응천, 이원욱 의원이 공동창당에 참여하지 않은 건 당명이 문제가 됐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낙연 대표는 오늘 한 라디오 방송에서 창당대회 당일 오전에도 두 의원과 통화했으며 이원욱 의원은 참석하겠다고 했는데 직전까지 함께하기로 했다가 불참해 더 놀랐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당명을 두고 일주일 내내 줄다리기를 하는 게 조금 이상하다고 느꼈다, 상식적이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. 이 대표는 통합 과정에서 두 의원이 원칙과 상식으로 돌아가자고 했지만 자신이 반대했고, 그러다 개혁미래당이 나왔지만 두 의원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. 또 공동창당이 흡수통합이라는 두 의원의 주장에 대해선 역으로 우리가 흡수되는 것이나 다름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. 이에 이원욱 의원도 결국 당명이 발목을 잡았다고 말했습니다.
실제로 이제 국민들이 볼 때는 굉장히 사소해 보일 수 있는데 저희 내부에서는 당명에 대한 논쟁들이 굉장히 컸었습니다. 최소한 당명만은 우리가 가져가자. 그러면 최소한 여기 민주당 탈당파 삼 인의 의원들이 뭔가 하려고 하는구나.
조응천 의원은 당명 문제는 일부분에 불과하다면서도 협상 과정을 언급하는 건 빅텐트를 완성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말을 아꼈습니다. 두 의원은 제삼지대 신당들에게 통합공천관리위원회를 제안했습니다. SBS 정경윤입니다.